문재인 정권, 그어목한 문재인 정권에서 공수처 설치하지 말라고 조금 내려오라고 외쳤던 그 기억이 생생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저희는 정권 교체를 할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 들어서자마자 저들은 178회 탄핵 집회 29번의 줄탄에 23번의 특검법 발의로 온통 조기 퇴진을획책했습니다 여러분 안되죠? 나가야 되겠죠? 그런데 저는 지금 헌법재판소의 여러가지 행태를 보면 걱정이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걱정 많으시죠? 어 그저께는 선관위에 대해서 감사하지 말라고 합니다 여러분 또 마녀 후보자는 임명하라고 합니다 이거 헌재가 편파적인 편향적인 시다 여러분. 여러분. 이번 개엄과 탄핵 사태를 보면서 우리는 많은 걸 알게 됐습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 입법부, 사법부, 언론 곳곳에 좌파 기득권 세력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헌법 가치를 흔들고 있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모두 뭉쳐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가 됩시다, 여러분! 용기 있고 행동하는 자들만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살고 있는 대한민국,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게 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네, 외국 시민 여러분, 오늘은 어떤 날입니까? 1 0 6 3일 운동의 시초가 된 날입니다. 여러분, 오늘 귀한 날이죠? 네, 네, 저는 오늘 3일절 행사를 가서 도대체 외국은 무엇인가, 왜 외국을 해야 되는가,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저희 할아버지는 영국훈장 애정장을 받아 분입니다 정말 가족보다 더 귀한 게 나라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여기 애국시민들 다 나오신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나라를 지켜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네 여러분 저는 마지막 헌법재판소의 방청을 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개헌하고 우리나라를 바로 세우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진심을 느껴졌습니다. 이 대통령을 다시 복귀해서 대통령과 함께 대한민국을 살려야 되겠죠. 네, 여러분 네, 대한민국 살리기 위해서 우리 모두 힘을 합쳐주시기 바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